어느 선교사가 인디언 추장을 전도하게 되었습니다. 인디언 추장은 구원받은 것이 감사해서 선물을 가져왔어요. 선교사님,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갚기 위해 이 사슴 가죽을 하나님께 바치기 원합니다. 그러자 선교사가 대답했어요.
미안하지만 하나님은 사슴 가죽이 필요 없답니다.
실망해서 돌아간 인디안 추장은 얼마 후에 아주 멋진 백마를 가지고 와서 말했어요. 선교사님, 이 말은 아주 중요한 사람들만 타고 다니는 귀한 말인데 이 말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.
죄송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말도 필요 없으십니다.
선교사는 또 같은 말을 하였답니다. 추장은 너무 낙심하여 돌아갔고 이번에는 뼈로 만든 머리 장식을 가지고 와서 말했어요. 이 장식은 나의 권위와 명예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그러나 이번에도 선교사는 거절하였어요. 그러자 추장은 답답해하면서 말했습니다. 그러면 내가 무엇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? 지금까지 저의 소중한 모든 것을 다 드리기 원했습니다. 그러자 선교사는 인디안 추장에게 성경을 펼쳐 한 구절을 읽어주었습니다.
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
이 말씀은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이 말씀을 읽고는 선교사가 추장에게 말했어요.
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.